They say love is free, but it's more than you can see. It's a song, it's a melody, it's the beat of you and me.
냅킨도 너무 귀여워요, 치즈.
It takes more.
아보카도도 슬라이스해서 같이 넣어줄게요. 커피랑 같이 먹어볼게요.
음, 맛있다. 엄청 기대하고 만든 거 아닌데 생각보다 맛있어서 행복합니다. 와사비를 조금 영 점 오 티 정도 넣었는데 적당히 매콤해서 맛있어요. 이건 컬리에서 산 왕새우인데 마리당 한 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추천합니다. 맛있네요. 튀김덮밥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여기. 시나몬이요. 여기도 똑같이 세 개가 들어있어. 그러니까 그거 먹어. 북촌에서 사온 베이글 같이 아침으로 먹어볼게요. 올리브 베이글, 감자 버터 베이글 같아요. 봉지 너무 예뻐서 못 버리겠어요. <laughs> 냅킨도 너무 귀여워요. 크림치즈 갈릭 쪽파 사서 올리브에 발랐고요. 이건 이미 북촌에서 먹었는데 맛있어서 한 번 더 샀어요.
얼그레이 잼인데 맛있어요. 어, 벌써 무슨 소리지? 역시 남이 해준 게 최고입니다. 점심으로 나폴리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랜만에 파스타 만드는 것 같아요.
정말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. 먹어보겠습니다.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 없는? <laughs> 담백하게 면부터 먼저 먹어볼게요. 맛있겠다. 아는 맛이 맛있죠? 맛있다. 피망이 꼭 들어가야 더 맛있어요. 파프리카 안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피망은 필수입니다.
This time is the perfect summer night.
네, 이야, 이게 얼마만이야. 안녕, 이사영.
Those three words are spelled out in your eyes.
짠. 비록 시계 약은 못 먹지만 다시 오자고.
그럴 줄 알았다.
한결같은 남자. 먹자. 뭐 했어?
뭐.
음, 음.
맛있다. 제주말. 내일은 다시 지옥 같은 현장으로, 치열한 삶 속으로. 모닝. 출근길이에요. 지금 퇴근을 하는 중이고요. 돼지 두루치기를, 돼지 두루치기 포장하러 가고 있습니다.
But before I go on, say something wrong.
오늘은 조카의 돌잔치. 왜 아무도 없지? 여기는 오시나. 안녕하세요.
I just hope and by
일단 육회 좋아해. 그러면 접시를 이쪽으로 놔. 응, 어서 와. 딱 맞춰 왔네.
저기.
응?
'Cause you've been told
일주일 만에 왔는데? 짠! 가자.
너와 나 우리의 여름밤 그 세 글자 네 눈에 떠올라. 잠깐만, 아, 아니야. 떠오른.